할렐루야! 우리는 이겼습니다! 사무엘하 8장 6절 끝부분에 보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. 우리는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다윗 왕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을 때 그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 왕을 쫓아낸 것이 바로 그것이 내란인 것입니다. 내란! 다윗 왕은 쫓겨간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기게 하여 압살롬을 쳐내버리고 다시 승리했습니다. 여러분, 윤석열 대통령은 다윗과 같이 지금 잠깐 물러나 있는 것 같지만 저 압살롬 같은 이재명, 압살롬과 같은 그 일당들 반드시 나무에 대달려서 우리 애국 국민들에 의해서 찔려 죽을 것입니다.
그렇습니다.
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.
이깁니다.
우리는 시민 혁명가입니다. 사법부가 사법부 노릇을 못하면 우리가 이제는 시민 재판을 열어야 될 것이며 시민 체포조가 이재명을 체포하러 나가야 될 것이고, 시민 검찰들이 저를 아주 사형으로 선언을 해버려야 될 것입니다.
아멘. 아멘.
그렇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반드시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시민 혁명을 이루어 승리합시다.
아멘. 이야, 이 자리에 KBS, MBC까지 다 왔네. 아유, 나 진짜 왜 이래 진짜. 어허, SBS, JTBC, 뭐 MBN, YTN, 아이고 채널A 다 왔어. 무조건 여기 온 모든 언론사 함성 발사! 빨리 함성 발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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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겼어요! 만세! 전세가 확실하게 뒤집어졌어. 저 뒤편에도 차선 다 막아놨어. 할렐루야. 아, 나 이제 오늘따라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. 할렐루야!
할렐루야! 이 유튜버들도 역사상 제일 많이 지금 시청하고 있어. 이거 봐. 아, 진짜라니까 봐봐. 지금 전광훈 목사님의 TV가 현재, 아이, 언론사들 다 찍어봐. 여기 2만 6천 명. 할렐루야!
할렐루야!
이야, 그러니 여기 신의 한수부터 시작해서 지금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88만 명이 보고 있어. 요거 내일쯤 가면은 이제 1000만 명으로 올라가고. 그래서 오늘 순복음의 불, 바로 순복음 총회장.